안녕하세요. 저는 라켓이 가볍고 탄력이 좋은 이 샤프트가 부드러운 라켓을 되게 선호하는 편인데 어, 이 라켓도 제 주력 라켓이랑 똑같이 가볍고 어, 탄력이 좋아서 어, 나노레이 라켓은 조금 뻣뻣한 느낌이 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샤프트가 되게 부드럽고 네, 어, 이 나노플레어 칠백은 어, 헤드가 가벼워서 스윙이 좀 간결하게 빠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네. 샤프트가 매우 부드러워요. 그래서 스윙이, 스윙이 엄청 빠르게 나오는데. 스매싱 할게요.
스매시 칠 때 느낌은 좀 어떠세요?
어, 이 스매싱 칠 때는 클리어도 그렇고 이 스윙의 라켓의 반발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손목이 약간 밀린다는 느낌보다는 공이 손목에 감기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원래 가벼운 라켓을 쓰면은 공이 강하게 칠 때 라켓이 많이 밀리는데, 근데 그 문제가 없이, 문제점이 없이 공을 칠 때 손목에 감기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어, 비거리는 일반 라켓들, 가벼운 라켓들보다는 어, 더 좋은 것 같아요.
더 멀리 나가는.
네, 더 멀리 나가요. 네. 이 수비도 이게 드라이브랑, 드라이브랑 이 간결하게 치는 동작에서 샤프트가 부드럽다 보니까 공이 많이 멀리 나가요. 짧게만 쳐도 공이 멀리 나가는 걸 볼 수가 있네. 제 주력 라켓도 이제 이걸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. 저는 일단 가벼운 라켓을 쓰다 보니까 어, 강하게 치고 파워 있게 치는 볼에 대해서 조금 약했는데, 이 라켓을 쓰면은 어, 이제 제가 어, 맞는 선호하는 라켓도 가벼운 라켓인데 어, 좀 더 강하게 칠 수 있는 볼을 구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라켓의 아래쪽에가 뭔가 있는 것 같아요.
아, 이게 나노플레어 칠백에는 신소재가 들어가는데요.
예.
토레이사의 엠 사십 엑스라는 소재가 들어가서 스윙을 했을 때 흔들리는 부분에 대해서 복원력이 굉장히 빨라서 그런 부분을 좀 느끼시는 거 아니신가요?
아, 어쩐지 강하게 쳤을 때 이게 흔들림이 조금 덜하더라고요.
네.
아, 제가 좋아하는 레드 컬러고요. 예, 정열의 빨강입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 시타를 해보았는데요. 어, 정말 추천할 만한 라켓 같고, 어, 동호인분들도 이 나노플레어 칠백을 한번 시타해보고, 어, 손에 맞는 라켓을, 어, 잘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원더우먼 이주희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